안녕. 벌써 시골로 귀농한 지 구 년 차가 되는 나에게 농사라는 걸 해본 적도 없었고 농사가 뭔지도 몰랐던 나에게 지금은 이렇게 농부의 아내가 돼서 맨날 고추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을 줄이야. 누가 알았을까요? 처음엔 아이들을 키우느라 농사일에 농자도 모르고 도움도 못 되던 내가 지금은 어엿하게 이렇게 고추밭을 맡아서 하우스에 작물도 넣고 모도 심고 이런 생활을 하고 있네요. 시골이라 처음엔 참 많은 두려움도 있었고 귀농하는 자체가 많은 두려움이었던 나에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 십 년 가까운 세월에 위안이 될 수 있는, 어쩌면 지금은 너무나도 익숙해, 익숙해져 버린 생활인 것 같아요. 그동안 너무나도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나에게 대견하고 고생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네요. 아, 이렇게 병든 고추를 보면 속도 상하지만 그래도 지금보다 더 무럭무럭 커가는 아이들을 볼 수 있으면 더 행복하겠지요. 아이들 새 키우며 시부모님 모시고 신랑이랑 벼농사랑 고추하우스에 수박에 메론에 시금치에 밤나무에 거진 안 해본 작물이 없을 것 같네요. 아무것도 모르고 덤벼들었던 농사일에 그나마 위안이 되는 남편이 있어서 버틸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. 참, 십 년 가까운 생활 시골에서 농사 지으면서 너무나도 고생 많았고 앞으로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. 지금은 많이 아파서 이것저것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건강해지면 내가 더 해보고 싶었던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지금은 고추 농사 하나에 내가 정성을 쏟고 있지만 이 고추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 거며 어떤 다른 일을 할 수 있을 건지 고민도 해보고 꼭 고춧가루가 아닌 고추로 할 수 있는 게 고춧가루 뭐 이런 거 아니고 다른 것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으로 많은 일들을 벌이다 보면 앞으로 시골 생활도 더 좋아질 거고 더 많은 노력으로 내가 이뤄낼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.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지금보다 더 열심히 부지런히 농부의 아내로 그리고 시골 농부로 부지런하게 일해보자. 그럼 지금보다는 더 두려움 없이 모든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아이들 먹거리도 건강하게 만들어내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시골 생활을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보자. 안녕. 나야. 나에게 인사를 전해. 그동안 고생 많았어.